나정이 니는 인자 니 하나 남았다. 니 누구냐?
네가 아무리 지금 날 좋아한다 그래도 그건 지금뿐일지도 몰라. 왜냐하면 <laughs> 그건 말이야.
어? 어, 칠봉.
멍봉.
오, 치킨 치킨.
통닭이 왔어요. 근데 내가 뭐? 어? 뭐 하는데? 어?
차 와버렸다 인자. 끝났다 끝났어. 못 이긴다 못 이겨.
야, 근데 너 머리가 왜 저래? 너 운동했어?
내 모자 좀 빌리도.
모자? 그래?
내도.
저 선배님 삐삐 왔는데. 그래 잠깐 전화 좀 하고 올게.
나정이 무슨 일 있어?
몰라. 네 모자 또 없나?
야, 모자를 두 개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?
아이, 깜짝이야. 와, 전화하려고. 자, 이거 쓰라. 돈 많이 남았다.
지구가 멸망을 해. 산은 무너지고 땅은 솟고 바다는 쪼개지고 짐승이고 사람이고 다 죽었다.
뭐?
지구상에 산 사람이라고는 니, 내, 윤진이 셋뿐이다. 결혼도 해야 되고 아도 낳아야 되고 종족 번식도 해야 된다. 내가 윤진이가, 내가 윤진이가 선택해라. 누구? 내가 윤진이가.
당연히 우리 나정이지. 오빠한테 니밖에 더 있나? 이래 재미있는 장난감을 또 어디서 구할 끼고, 어? 볼따구 쭉쭉 늘어나네, 어? 못났다 못났어.
<laughs> 호이, 다스리 변해라. 어?
아, 병신아! 아, 진짜! 아, 짜증난다. 이씨. 이.
가시나이 대답을 해도 지랄이고 진짜. 니 좋다고 니 가시나야. 니 선택한다고 니. 아, 저 정신병자 저거 진짜.